오늘은 제 인생을 돌아보다가 문득 굴곡진 이 스토리를 글로 적고 사연으로 보내보고 싶어져서 평소 듣기만 하던 이곳에 사연을 보내봅니다. 저는 20대에 대학교를 졸업하고 전공을 살려 대기업에 취업하고 싶었으나 취업난이 찾아온 관계로 적당한 선에서 타협을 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속해 있는 스타트업 회사에서는 어플을 개발하고 홈페이지를 만들죠. 규모가 엄청 큰 회사는 아니지만 그래도 개발과 관련된 회사이기 때문에 다양한 분야의 전문적인 사람들이 모여있는 곳입니다. 저처럼 디자인을 담당해 주시는 분들도 계시고 개발자분들도 계시며 언어에 능통한 분들도 계시고 마케팅을 담당해 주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그리 큰 회사는 아니지만 정말 다양한 분야의 사람들이 모여있는 곳이죠. 그렇기 때문에 회사에서 하는 일들은 조금 힘들긴 하지만 다양한 분야의 사람들로부터 보고 배우는 것들이 참 많습니다. 그리고 사람들과 친해지는 재미도 있죠. 아무래도 스타트업 회사인데다가 어플과 사이트를 개발하는 회사라 그런지 사장님을 비롯한 다수 직원들의 나이대가 비슷한 편입니다. 20대에서 40대 초반까지 분포되어 있고 특히 저와 비슷한 또래인 분들이 많은 편이죠. 그래서인지 회사 내에서의 사내 연애 커플도 꽤 많이 찾아볼 수 있곤 합니다. 남 이야기인 줄로만 알았는데 저도 어쩌다 보니 사내 연애를 하게 되었었죠. 이 사내 연애를 하면서 제 인생이 꼬였다고 봐도 좋습니다. 무슨 말인지는 오늘 이 사연을 통해서 들려드리겠습니다. 사실 제 얼굴에 침을 뱉는 것과 같이 부끄럽고도 당당하지 못한 사연입니다. 저도 제가 어떤 잘못을 저질렀는지 잘 알고 있고 반성하고 있기 때문이죠. 제 잘못에 대해서 충분히 반성하고 뉘우치는 의미로 한번 차분히 글을 작성하고 사연으로 보내보려고 합니다. 익명이지만 이렇게나마 공개적으로 저의 잘못을 고백하고 뉘우치고 싶습니다. 우리 아들에게도 앞으로도 떳떳한 엄마가 되고 싶기 때문이에요. 시간은 5, 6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제가 막 입사한 지 1년째가 되던 해였습니다. 지금보다도 훨씬 어렸고 세상을 몰랐던 때였습니다.
일도 어렵고 고됐지만 다양한 분야의 전문적인 우리 직원들과 친해지는 것에 있어 막 재미를 붙여가던 찰나였습니다. 회사 사람들과 친해지니까 일을 하는 것이 마냥 힘들지만은 않았습니다. 주변에 사내 연애를 하는 커플들과도 어울려 지내며 친구처럼 즐거웠죠. 그러던 어느 날 저희 회사가 하나의 큰 프로젝트를 맡게 되었어요. 공적인 기관의 어플을 대신해서 개발하는 것과 관련된 프로젝트였죠. 꽤 규모가 큰 프로젝트였고 또 실수 없이 진행해야 하는 프로젝트였기 때문에 평소와 다르게 대표님도 이 프로젝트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게 되셨습니다. 저희 회사는 한 프로젝트에 돌입하게 되면 거의 숙박을 같이 하다시피 하며 직원들이 프로젝트에 집중하곤 합니다. 사실 프로젝트마다 조금씩 다르긴 하지만 비중이 높고 중요한 프로젝트엔 그러곤 하죠. 때문에 그때 그 프로젝트를 진행했을 때 대표님을 포함한 거의 전 직원들이 잠을 줄여가며 어플 개발에 힘썼어요. 대신 이 프로젝트가 성공적으로 마무리되기만 한다면 포상휴가와 인센티브가 저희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열심히 한 만큼 보상도 확실한 회사였고 스스로 뿌듯함과 보람을 찾기에도 충분했기에 몸은 고되고 힘들었지만 마음은 행복했습니다. 그렇게 프로젝트를 진행하다 보니 특히 저와 대표님이 붙어 지낼 시간이 많아졌습니다. 어쩌다 보니 둘이 함께 밥을 먹는다거나 미팅을 나간다거나 하는 일이 잦아졌습니다. 처음엔 마냥 대표님이 불편하기만 했었는데 몇 번 둘이 같이 시간을 보내다 보니 대표님이 참 편안하고 좋으신 분이라는 것을 느낄 수 있었죠. 그래서 갈수록 가까워졌죠. 회사에서는 공적으로 대표님과 직원의 관계로 지냈지만 그 프로젝트를 할수록 사적인 자리에서는 친한 오빠 동생 같은 사이로 발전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공적으로든 사적으로든 저는 그 대표님을 남자로 보지 않았었고 이성적인 관계로 발전할 생각이 전혀 없었습니다. 그분의 애정 공세가 너무 적극적인 게 문제였죠. 처음엔 아무런 마음이 없었는데도 지속적으로 저를 귀여워해 주시고 진심으로 좋아해 주니 저도 마음이 열리더라고요. 신기하게도 점점 더 좋아졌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 프로젝트가 거의 마무리 단계에 접어들 무렵이었습니다. 대표님이 저녁을 사주신다고 하셔서 회사 근처의 한 일식집으로 갔었죠. 그런데 다른 직원들은 없고 저만 있는 게 아니겠습니까?
이게 무슨 일인지 의아스러웠지만 그간 대표님이 저를 좋아한다는 것은 알게 모르게 저를 포함한 모두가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러려니 했습니다. 왜 저만 부른 건진 잘 몰랐지만 그래도 사주시는 저녁을 맛있게 먹었죠. 그리고 대표님과 단 둘이 간단히 술까지 마시게 되었습니다. 그날 밤 저와 대표님은 연인 사이로 발전하게 되었죠. 이게 무슨 급한 전개인지 의문이실 수도 있지만 정말 그게 전부였습니다. 평소에 서로를 마음에 들어하던 저희는 밤과 술의 힘을 빌려 급하게 연인이 됐죠. 그 이후로 회사에서 대표님과 사내 연애를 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상대가 대표님이었기 때문에 조심스러웠고 비밀 연애를 하게 되었습니다. 연애를 하는 동안 저는 참 행복했었던 것 같습니다. 회사에서 하는 일이 더 즐겁게 느껴졌고 가끔씩 회의를 할 때마다 보는 대표님이자 남자친구의 얼굴이 더 잘생겨 보였죠. 그리고 회사를 마친 후 남자친구와 함께하는 식사 시간들도 너무 즐거웠습니다. 그렇게 평범하지만 행복한 연애를 했던 기억이 아직도 생생합니다. 하지만 갑작스럽게 조금은 충격적인 사건을 마주하게 됩니다. 바로 저와 대표님 사이에 아이가 들어서게 된 것입니다. 아무런 준비도 되어 있지 않았고 결혼에 대한 생각이라곤 하나도 없던 저희였습니다. 하지만 축복처럼 갑작스럽게 찾아온 아이에 대해 현명하게 생각해야 했죠. 저와 대표님은 충분한 상의 끝에 식을 올리고 아이를 낳기로 결정했습니다. 연애도 결혼 결정도 임신도 모두 다 급했던 것 같네요. 지금 생각해보니 뭐 하나 신중한 게 없었던 제 자신이 너무 바보 같고 후회스러워요. 하지만 그 시절에 저는 너무 어렸고 감정에 충실했으며 그저 회사 일을 열심히 하고 사랑도 열심히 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돌아가더라도 같은 선택들을 반복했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전 아이를 가지게 됐고 결혼식을 준비하게 되면서 회사 사람들에게 천천히 저희의 결혼 소식과 임신 소식을 알리게 되었습니다. 사람들이 마냥 축복해 주었기 때문에 처음엔 정말 행복했고 아무런 문제를 못 느꼈습니다.
조금 급했다는 것에 대한 우려심과 처음 겪어보는 것들에 대한 불안감이 있긴 했지만 그래도 대표님을 진심으로 사랑했고 주변 사람들이 축복해주는 것에 큰 감사를 느꼈죠. 하지만 시간이 흐를수록 조금씩 이상한 점이 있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우선 가장 처음으로 회사 직원들이 수군거리는 소리를 듣게 되었습니다. 대표님이 만나던 다른 여자들은 정리가 된 건지, 저는 그것을 다 알고 만나는 것인지, 제가 임신했다는 아이가 대표님 아이가 맞는지 등 정말 터무니없고 제 기분만 나빠지는 소문들이었습니다. 아니 땡 굴뚝에 연기가 나냐는 말이 있긴 하지만 그래도 너무 근거가 없는 소문들이었기에 가뿐하게 무시하기로 결정했었습니다. 워낙에 사람들이 가십거리를 이야기하기 좋아하기도 하고 또 회사 내부의 일인데다가 대표님의 결혼과 관련 있는 일이니까 다들 저렇게 떠들 수도 있겠다 생각했네요. 여기서 조금 수상함을 인지했어야 했는데 그러지 못했던 게 최대의 한이네요. 그리고 두 번째로 수상함을 느꼈던 부분은 바로 이것입니다. 제가 결혼을 한다고 회사 내에 알리고 3주 안에 3명의 여자 직원이 연달아 퇴사를 했죠. 처음엔 어찌된 영문인지 몰랐고 각자의 이유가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조금 의아했지만 싱숭생숭한 시기인 것 정도로만 생각했죠. 하지만 직원들의 소문과 여직원 3명의 퇴사가 겹치다 보니 저도 심란해졌습니다. 그래서 대표님께 직접 물어볼 용기는 없었고 회사 내에 친하게 지내는 동료들에게 물었습니다. 이런 소문을 듣게 되었는데 소문의 근원이 어떻게 되는지와 최근 퇴사한 직원들의 퇴사 이유에 대해서 궁금하다고 했습니다. 그러자 사람들로부터 돌아오는 대답은 정말 충격이었습니다. 정말 그것을 모르고 지금까지 만나온 것이냐며 다들 놀라했죠. 그들이 놀라하며 말해주는 진실들이 더 충격적이었습니다. 사람이 너무 놀라면 아무런 말도 안 나온다는 게 무슨 뜻인지 깨달았었죠. 대표님은 오래전부터 카사노바로 유명했다고 했습니다. 회사 내에 대표님과 한 번은 안 엮어본 사람이 없을 정도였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여자 직원과 얽히는 방법도 거의 엇비슷했다고 했습니다. 저를 불러냈던 일식집도 이미 다른 여자 직원들과 많이 다녔던 곳이라고 했습니다.
제가 이러한 구체적인 사실들을 말하기 전에 다른 직원들은 많은 것을 알고 있었기에 신뢰감을 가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 사실을 어떻게 저만 모를 수 있었는지 의아했습니다. 대표님이 중요한 프로젝트에 들어가게 되면서 그런 행동을 조금 자제하셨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정말 저를 진심으로 좋아하셨던 게 맞을 수도 있겠다는 말도 들었습니다. 워낙에 사생활을 철저하게 지켰던 대표님이셨기에 직원들도 자세히 알진 못했던 거죠. 하지만 이번에 제가 결혼 발표를 하게 되면서 대표님과 만난 경험이 있거나 최근에 대표님과 만남을 가졌던 사람들이 퇴사를 하게 된 건 맞다고 했습니다. 이야기를 들어보니 저와 교제하는 동안에도 다른 직원들을 만났더라고요. 저는 억장이 무너지는 듯 했고 너무나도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집에서 한참을 고민했죠. 이런 소문이 있는 남자와 정말 결혼하는 게 맞는 것인지 성급하게 가져버린 아이에게도 너무 미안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때 제 아이가 가장 소중했고 아이에게 아빠를 지켜주기 위해서 대표님을 둘러싼 소문들을 혼자 묻고 가기로 결정했습니다. 이제 와서야 가장 후회하는 제 행동이죠. 조금 늦었지만 잘못된 것을 깨닫고 되돌릴 수 있었을 때 되돌렸어야 했습니다. 어쩌면 결혼 직전이었던 그때가 마지막 기회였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저는 어렸고 어리석었고 그와의 결혼을 결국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건강한 사내 아이를 낳게 되었습니다. 지금은 아들이 벌써 어린이집에 다닐 나이가 되었습니다. 제가 왜 마지막 기회였다는 말과 스스로를 어리석었다고 했는지 말씀드릴게요. 결혼 직전 우리 남편이 다른 회사 직원들과도 교제를 했었다는 사실을 알게 된 후 더 많은 것들을 알게 됐었기 때문입니다. 저는 저를 교제해오며 다른 사람들에게 눈을 돌린 정도인 줄로만 알았습니다. 그런데 진실 하나를 알게 되니 물꼬가 트이듯 숨겨져 있던 다른 진실들도 튀어나왔습니다. 저를 주로 만나오면서 살짝 바람을 피운 수준이 아니었습니다. 양다리, 삼다리, 사다리 그 이상이었던 것이었죠. 삼다리나 사다리라는 단어는 존재하지 않을 수도 있겠네요. 당연합니다. 저도 그때 처음 그런 상황을 접했었고 누구나 쉽게 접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니라 생각해요.
그렇게 어리석은 결혼과 임신도 벌써 몇 년 전이고 제가 묻어뒀기 때문에 정말 아무런 문제도 없이 살아갈 수 있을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세상 사는 게 그렇게 호락호락하지가 않더군요. 또 다른 문제는 저희 아들의 어린이집에서 일어났습니다. 아들이 만 나이 4살이 되면서 집 근처 어린이집에 보내게 되었습니다. 아이반 선생님께서 참 친절하셔서 믿음이 갔고 무엇보다도 아들이 선생님을 참 좋아했죠. 그렇기 때문에 저도 마음 놓고 아이를 보낼 수 있었습니다. 아이 선생님도 우리 아들을 예뻐하는 마음에서 원해서 찍은 사진들을 본인 친구들이나 친언니에게 자랑을 했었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여기서 발생합니다. 우리 남편이 회사를 다니며 저와 연애할 때 동시에 만났던 전 회사 직원분이 바로 저희 아들 어린이집 선생님의 친언니였던 것입니다. 세상이 이렇게나 좁을 줄은 정말 꿈에도 몰랐습니다. 하루는 어린이집에서 선생님들이 수군거리는 말을 들었는지 아들이 이런 말을 하는데 정말 심장이 무너져 내리는 줄로만 알았습니다. 엄마, 우리 아빠가 못났고 엄마는 바보인 거야? 라고 천연덕스럽게 물어보는 아이 질문을 듣고 뒤에서 정말 한참을 울었습니다. 너무 미안했고 부끄러웠어요. 그래도 아이가 보는 데에서 그런 이야기를 했다는 것은 정말 아닌 것 같아서 하루는 아이의 어린이집을 찾아갔습니다. 과거의 제 무지함 그리고 남편의 잘못을 사과하더라도 아이가 그런 이야기를 듣게 한 부분에 대해선 사과받고 싶었다는 생각 때문이었습니다. 아이의 선생님은 사실 그 전 직원분의 동생이셨기 때문에 결정적으로 그 일에 대해서 제가 언급할 필요도 없을 것 같기도 했지만 이야기가 잘 안 된다면 원을 옮기려고 했죠. 하지만 저는 거기서 더 충격적인 진실을 마주하게 되었습니다. 어느 정도 제가 찾아올 것을 예상은 하고 있었는지 놀라지도 않더군요. 그리고 제가 따로 개인적인 이야기를 하고 싶다고 하니 친언니를 부르겠다고 하더라고요. 저도 피할 수만 있는 입장은 아니었기 때문에 알겠다고 했습니다. 어린이집에 딸려있는 놀이터에서 셋이서 만나게 되었습니다. 저, 그리고 어린이집 선생님, 그녀의 친언니이자 제 남편의 전 애인까지.
참 웃긴 조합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지금도 아직 그 순간을 상상하면 눈이 떨리고 다리가 떨립니다. 그 상황이 너무나도 어이가 없기도 했고 또 한편으로는 두렵기도 했습니다. 무언가를 잘 몰랐다는 대가로 이렇게 괴로운 상황을 마주할 수 있다는 것을 깨달았고 또 제가 진실을 묻는다고 묻어지는 게 아닐 수 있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정말 똑바로 살아야겠다는 생각을 그 순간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제가 과거의 내 행동에 대해서는 충분히 사과하겠다. 하지만 아이 듣는 데서는 말을 가려달라고 먼저 이야기했습니다. 그 둘도 막무가내로 말이 안 통하는 사람들은 아니었죠. 그 부분에 대해서는 실수였다며 사과해 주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아직도 제 남편에게서 연락이 오는 건 알고 있냐며 충격적인 진실을 꺼내들었습니다. 저는 너무 충격이었습니다. 결혼 후에도 정신을 못 차리고 그러는 줄은 정말 몰랐죠. 그러더니 그 둘이 제게 이런 말을 해주었습니다. 아이를 위해서 못 헤어진다는 말은 바람직하지 않다고요. 진짜 아이를 생각한다면 저렇게 정신 못 차리고 있는 아빠와 헤어지는 게 맞다고요. 그 말을 듣고는 머리를 망치로 맞은 듯 많이 아팠습니다. 제가 결혼을 한다고 할 무렵 그냥 조용히 퇴사하기를 결정한 것은 저도 같은 사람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이었고 남일에 끼고 싶지 않아서였대요. 하지만 이렇게 아이의 엄마가 되어 혼자 열심히 사는 제 모습을 보게 되니 마음이 안 좋아서 다 말해주게 된다고 했습니다. 오히려 불편한 진실을 진심으로 저를 걱정하는 마음에서 이야기해준 그들에게 고맙더라고요. 아들이 저를 구원해준다는 느낌까지 들었고 저를 사람 만들어줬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왜 이렇게 바보같이 아무것도 모른 채로, 아니, 알지만 혼자 묻어둔 채로 결혼까지 했는지 너무나도 후회스러웠습니다. 하지만 아들을 얻게 된 사실까지는 후회하고 싶지 않았고 조금 많이 늦었지만 이제부터라도 제대로 된 삶을 살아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아들에게 떳떳할 수 있는 엄마로서의 삶을 살고 싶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남편에게는 이혼을 요구해둔 상황입니다. 너무 뻔뻔하게도 증거자료를 제가 다 가지고 있는데도 남편은 아니라고 잡아떼더라고요. 이제 남편이라고도 부르고 싶지 않네요.
이혼녀 타이틀이나 아이를 혼자 키운다는 사실, 그리고 사회가 아이에게 보낼 따가운 시선들, 한부모 가정에 대한 편견들이 너무 두렵기도 합니다. 여전히 그것들을 마주할 자신이 없긴 해요. 저는 아직 여전히 어리고 모든 것들이 다 처음이니까 그럴 수밖에 없겠죠. 어쩌면 제대로 마주해본 경험이 저도 한 번도 없으니까 당연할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그런 것들이 두렵다는 이유로 한 번 더 진실을 묻어두면 안 될 것 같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지금은 늦었지만 용기 내서 제게 진실을 알려준 그 자매에게 참 고맙고, 아들의 어린이집 선생님이 마침 그녀의 동생이었다는 게 너무 신기합니다. 어쩌면 우리 아들이 마련해준 하나의 운명 같은 기회가 아니었을까 싶습니다. 여러분들도 잘못된 것들을 지금 바로 잡으세요. 정말 마지막 기회가 주어졌음에 감사하며 살게 되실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이 사연을 통해 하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한부모 가정이나 혼자 아이를 키우는 사람들에 대한 따가운 시선과 편견에 대해서 한 번 더 곱씹어 보시고 멈춰주시길 바랍니다. 세상을 살아가는 모양새나 방식들은 정말 사람들마다 제각각인 것이니까요. 지금까지 제 사연 들어주셔서